안녕하세요. 서대문 생활문화공간 탐방 크리에이터 이야기쟁이입니다. 오늘은 서대문구 수색로에 있는 디어얼스에 방문해 볼 예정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일상에서 지구를 아끼고 편안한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디어얼스의 공간에 대해 알아볼까요?
디어얼스 이 제로웨이스트샵 공간은 제로웨이스트라는 문화를 좀 일상 속에서, 생활 속에서 조금 더 가깝게 이제 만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어얼스라는 이름이 그대로 해석하면 뭐 이제 편지를 보낼 때 뭐 친애하는 지구에게 아니면 뭐 소중한 지구에게 이런 뜻으로 직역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이름을 짓게 된 이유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지구에게 또 그 환경적인 자원으로 얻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지구한테 어떤 보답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런 그 보답을 하는 것에 있어서 어떤 메시지를 줄 수 있는지, 지구에게 편지를 쓴다면 무엇이라고 쓸 수 있는지를 좀 우리 일상으로 녹여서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지구에게 메시지를 보낸다면 어떤 뭔가 소비로, 어떤 행동으로, 어떤 습관으로 보여줄 수 있는가라는 생각에 디어얼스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어서 아침 저녁으로 커피를 이제 사서 마시는 편이었는데, 이제 평소처럼 그날도 이제 그날 마시던 커피를 들고 퇴근을 하면서 우연히 플라스틱이 고래 뱃속에 가득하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고, 평소 같았으면 이런 문제가 심각하구나 하고 지나쳤을 텐데 그날 우연히 이제 제가 그 커피를 또 들고 있었고, 마침 그때의 기분이 이게 이 문제가 나부터 시작된 거구나, 이게 더 이상 남의 일이거나 아니면 그냥 좀 먼 곳의 얘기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조금 덜 심해지도록 만들기 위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한 좀 기사나 이슈들을 좀 찾아보게 되었고, 제로웨이스트라는 문화를 알게 됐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유럽 국가에서는 이런 플라스틱 문제가 이미 굉장한 이슈가 됐었고, 이런 제로웨이스트 문화가 조금씩 활성화되고 있었는데 아직 국내에는 거의 그런 말조차 모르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나부터 이제 바꾸는 일상을 한번 보여줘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디어얼스라는 이름으로 SNS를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문화를 접하고 일상화하려면 이게 좀 더 편리해야겠구나, 더 자주 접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겠구나 해서 이제 관련된 제품을 만들기도 하고 이런 공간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로웨이스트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분들께 이런 제품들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제대로 좀 전달을 드리려면 저희가 직접 제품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체 치약 제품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제로웨이스트 제품들을 원료 단계에서 그리고 생산할 때 그리고 실제 소비자분들이 사용할 때 그리고 나중에 폐기 과정까지 어떤 환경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이런 걸 조금 최소화하려면 어떤 걸 보완해야 되는지 그런 점들을 고려해서 제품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온라인 택배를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온라인 택배도 사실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완충제도 그렇고 박스도 항상 나오는 것들이라서 저희가 그 한번 사용된 깨끗한 택배 박스를 기부를 받게 됐어요. 이런 택배 박스를 기부를 받아서 이렇게 재사용한다라고 이제 온라인이나 이 공간에서 안내를 드렸더니 감사하게도 고이고이 모아서 또 가져와 주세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잘 사용해달라고 가져와 주셔서 지역 주민분들께 택배 박스하고 또 이제 매장에서 쓸 수 있는 종이백, 가정에서 이제 사용하지 않는 종이백들을 받아서 저희가 재사용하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사실 보람될 때는 처음에 매장을 오픈했을 때는 아, 우리 동네에도 이런 게 생겼네? <laughs> 라고 말씀을 해주실 때 그걸 굉장히 기쁘게 받아들이실 때 저도 너무 감사했었었고요. 이제 제로웨이스트를 이미 경험하셨거나 아니면은 관심은 있는데 시작하지 못하신 분들한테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어떤 게 가장 힘드신지 이런 것들을 먼저 여쭤보고 그거를 이제 저희가 제품화 했을 때 소비자분들이 이거 쓰니까 훨씬 좋다. 그래서 제로웨이스트 제품인데 그냥 뭐 환경적인 이유를 모르고서라도 이 제품이 훨씬 더 좋네 라고 말씀해 주실 때 저희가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완전히 대중화된 제로웨이스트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제품들 그리고 필요한 서비스들을 개발을 지속적으로 해 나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택배 박스라든지 재사용 종이백이라든지 좀 자원을 순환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봉사활동 같은 게 아니라 이게 비즈니스적으로도 상호간에 좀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활동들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재사용 박스나 재사용 종이백뿐만 아니라 조금 더 다른 분야에서도 그런 활동들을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그 디어얼스 이름 그대로 지구에게 혹은 우리의 미래에 보내는 메시지.